네. 저는 이십오 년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되게 뭔가 직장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많았었는데 음, 이제는 사실 좀 이직하고 너무 좋은 분들 안에서 마음 편하게 지내고 있다 보니까 내가 뭘, 뭘 그렇게 힘들어했었는지 사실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좀 이제 전 직장 친구들하고 연말에 모임을 많이 가지면서 이야기를 해봤을 때 사실은 일이 힘든 것도 아니고 사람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제가 그 사람들을 많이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마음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살면서 이렇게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막 이렇게 매일매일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시-, 눈을 뜰 때마다 아, 왜 회사를 가야 될까 하면서 팀장님을 미워하고 하면서 그런 마음이 있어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사실 뭐 입사한 지 저도 한 두 달 좀 지난 것 같은데 많이 바빠지고 있고 저도 올해 이십육 년도에 더 바빠질 예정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없이 좋은 점을 아 내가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불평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제 기도를 다 들어주셔서 전 회사와는 정반대의 직장으로 갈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많은 기회를 주시는 팀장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또 바쁘게 해주신 거에 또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그런 부분도 너무 좋았고 뭐 코로나도 있고 하면서 좀 되게 부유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청년부에서도 그렇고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도 막 말씀이 귀에 들린다기보다 정말 약간 관습적으로 일요일 아침이니까 준비해서 교회에 가야지, 내가 선생님이니까 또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야지, 뭔가 어느 순간부터 말씀을 제가 전할 때에도 기쁨이 없고 들을 때에도 기쁨이 없고 곽 목사님은 잘 아시겠지만 많이 자고 그랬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또 제가 다산교회에 와서 너무 감사하게 또 여러 가지 역할을 담당하게 하시고 또 동생들에게도 또 뭔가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저 스스로를 바라볼 때 아, 내가 되게 부끄러운 사람이구나라는 걸 좀 생각하게 되어서 뭔가 올 이십오 년도에 가장 감사했던 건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참 많이 하게 됐던 부분이 제일 감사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